그냥 숨어서 쟤네들을 범벅한 거 찍으면 돼. 어, 조심해.
나도 서.
가자. 살금살금. 얼른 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제가 서윤이랑 오랜만에 같이 찍는데요. 아, 오랜만이 아니야?
아, 우리 둘이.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서연입니다. 네.
자, 친구들.
그래서
안녕. 오늘은 동생들에게 몰카를 해볼 거예요.
동생들에게 오늘 몰카를 해볼 거예요.
자, 제 미술학원 친구 성아랑 함께 할 건데요.
지금 많이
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냥 우리가 모르는 척 하면서 랄랄라 하면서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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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저것 좀 보세요. 범벅이에요.
와, 너네들 책임져.
아, 아, 조금 심하네요, 친구들.
어,
자, 이거 유튜브 영상이
안녕히 계세요. 매운 거만 흔들고 있나요?
잠시만 제가 한번 섞어볼게요. 그래서 촉감을 느껴볼게요.
아! 음. 제가 물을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동영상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유튜브가. 그래가지고 이거 봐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지금
으, 범벅. 범벅이에요, 친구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 경비 아저씨한테 혼나겠네요. 여러분.
서진아, 나도 싶어.
G R E N T pen.
방금? 방금?
이거 봐요. 회오리예요, 회오리. 아우, 더러워요.
하고 싶어. 너가 책임져. 서연아, 우리 얼른 하자.
자, 친구들. 지금 도망쳤는데요. 여기는 폭포수 옆에입니다. 폭포 옆에.
네.
자, 한번 제가 이걸로 다시 섞어보겠습니다.
자, 감정 나뭇잎 뿌린다. 하고 있는데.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나뭇잎 여기 넣어.
제가 한번 시험해 본 거예요. 으, 이거 봐요.
어, 고마워.
이상, 이상한 이렇게 찐득찐득한 흙이에요.
계속 나무 뿌려.
이거 봐봐요.
됐어.
으, 더러워요.
저는 계속 지켜보고.
나 매운 거 만들고 있는데?
야, 그냥 우리 빨리 하자, 몰카.
이거 봐봐요. 찐득찐득. 지금 몰카 하고 있는 거야.
빨리.
몰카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성아 씨도 한번 해보시오.
저도 한번 해. 어? 오, 나왔다. 오, 나왔다.
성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우와, 진짜 진입니다.
어, 우린 도망가요, 우리.
음.
우린 이걸 씻, 씻을까요, 여러분?
매운 거야, 이거.
너무 더럽습니다.
그냥.
여러분.
네, 한번. 안 돼! 씻으면 안 돼! 오염돼!
왜 자꾸 튀기냐고!
오염된다고!
그런 더러운 흙물이 다 오- 물을 오염돼서 아프리카 사람들 이거 다 먹고 다 죽는다고.
에? 아프리카 사람들이 어떻게 이걸 먹어?
진짜 먹어.
안 먹어.
먹어. 아프리카 사람들은 물도 먹을 게 없고.
야, 지금 싸울 때가 아니야. 지금 몰카야.
알았다고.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저도 한번 올라올게요. 아,
방금 왈라리가 짖었습니다. 진아, 아이, 내가 너한테 내 동생 이름을 불러버렸어. 미안. 내가 진이라는 말이 조금 중, 중독 같은 거에 대해가지고 잘
나도 한번 해볼래.
진이, 진아, 엄마한테 그거 옷 더러워졌다고 얘기하고 와.
난
그동안 누나가 섞어줄게. 엄마한테 보여주고 와, 옷. 자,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아 여러분.
얘들아, 누나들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 조금만 참아줘. 이거 봐봐요. 자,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때까지 몰카였습니다. 안녕.